오월 중순 들어서자 날이 많이 더워졌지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 신경 쓰시라고 경산에 있는 동의한방촌 찾아왔습니다. 건강에 다들 신경 많이 쓰는 시대라 요즘 이곳 많이 찾는 모양입니다. 올해도 얼마나 더울지 하늘 구름 보니 상상이 됩니다. 동의한방촌 찾아오니 입구 앞에 목단꽃이 만개를 해 너무 예뻐 영상에 잠깐 담아봅니다. 붉은색이 너무 곱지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산 삼성현공원 옆에 있는 경산 동의한방촌 예, 찾아왔습니다. 예, 여기는 한방 체험하는 여러 그, 이 시설이나 어, 체험하는 여러 종류가 있어 어, 집사람과 같이 왔는데, 이 한방촌 쭉 한번 둘러보고 집사람 족욕도 한번 어, 씻겨보고 그럴 예정입니다. 제가 예, 동의한방촌 어떻게 생긴가 한번 둘러보는데, 어, 여러분도 같이 한번 보시고 예, 괜찮으면 여러분도 한번 그 체험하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찬찬히 오늘 예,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왼편에 자라지라고 멋진 호수가 보입니다. 거길로 조금 올라와 길 건너편으로 가보면 대호 삼지공원이 나옵니다. 동의한방촌 안내도가 먼저 보이는데 이곳 한방촌 주위나 야생화나 약초 단지 배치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라지 인근으로도 명상의 길이나 치유 산책로 등이 조성되어 있으니 안내도 보고 산책해도 좋을 듯 합니다. 주 건물인 한방문화체험관이 보입니다. 그곳 가기 전 대호 삼지공원부터 먼저 가봅니다. 대호 삼지공원에는 한약 짜는 모습을 형상화한 멋진 조각상이 있는데 한방을 뜻하는 조형물인 천지인이라고 합니다. 천지인은 서로 조화로운 관계를 맺어야 비로소 자연이 되는데 인체의 십이 경맥과 오장 오부는 인체에서 조화로워야 한다 합니다. 병은 나쁜 기운이 외부에서 인체로 들어오기도 오장 오부에서 생기는 좋지 못한 기로 인해 내부에서 발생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므로 병을 치료할 때는 침과 뜸, 탕약, 감정 조절을 모두 조화롭게 활용해야 한다 합니다. 방금 전 본 바닥에는 명리학을 나타내는 팔괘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 주 건물인 한방문화체험관으로 발걸음 옮겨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개관한 동의한방촌은 경산 시민뿐 아니라 경북 도민 그리고 내외국인이 즐겨 찾는 한방 웰니스 명품 체험촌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관리는 경산시에서 하지만 운영은 전적으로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맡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입구로 들어서면 왼편에 이리 한방차뿐 아니라 아이스크림과 커피도 파는 카페가 있습니다. 안에 분위기도 괜찮아 오시면 한 번쯤 둘러 쉬어가는 공간 같습니다. 오른편에 한정식 뷔페로 운영되는 약선식당이 있습니다. 웰빙 요리 전문이라니 식사 때 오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점심때가 지나 정리된 상태로만 영상 담습니다. 장애인 위에 이리 점자 안내판이나 경사로 등 신경 많이 쓴 흔적이 보입니다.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와 각 체험관 둘러보겠습니다. 대구 한의대학교가 한방바이오 휴먼케어 및 화장품 뷰티 특성화 대학이라 그런가 한방건강 뷰티 분야 체험실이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체험관 들어서니 커다란 약탕기가 보이고 그 왼편으로 들어가 보니 십장생도 그림이랑 약초 전시장이 보입니다. 약초 전시장 가기 바로 전 오른편에는 십장생도 그림, 왼편으로는 신화 속 약초 이야기라고 단군 신화 이야기, 신농 이야기, 아킬레스 이야기가 아이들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십장생도 그림이 웅장하면서도 채색이 멋진 게 보기 좋습니다. 이제 약초 전시관으로 본격 들어갑니다. 약초 전시관에는 약초 아카이브라고 우리 실생활에서 많이 이용되고 볼 수 있는 총 칠십오 가지의 다양한 종류의 약초들과 약초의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세계 약초 코너가 보이는데 세계 약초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각 지역뿐만 아니라 아메리카 등 각 나라의 특산 약초를 실물로 볼 수 있습니다. 크고 멋진 약초 아카이브 앞에서의 사진을 찍는 것은 동의 한방촌의 포토존으로 유명하답니다.
이제 이 공간 들어올 때 왼편에 있던 방으로 갑니다. 그곳은 한방 화장품 전시 판매장으로 대구 한의대학교가 탄생시킨 한방 화장품 자안이 여러 종류 형태의 화장품으로 만들어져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곳 방문하시는 여성들이 좋아하는 방입니다. 수출도 많이 된다는 화장품 브랜드라니 찬찬히 구경합니다. 그곳을 나와 입구 오른편 방 쪽으로 가봅니다. 한방 화장품 만들기 등 각종 체험 공간이 있는 곳입니다. 어떠한 체험시설이 있나 둘러보기 위해 오른편에 있는 약탕 제조 체험장으로 먼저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니 먼저 경산의 시크릿 삼팔이라고 서른여덟 가지 경산을 대표하는 단어들을 나열하여 맞추어 보며 알쏭달쏭 퀴즈를 통한 놀이를 제공하는 공간이 보입니다. 경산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탕약 만들기 그림 보며 인터랙티브 기술을 활용한 약탕 제조 체험이나 약 다리기 체험도 하고 한약재 향주머니 만들기 체험하는 공간도 보입니다. 십전 대보탕 등 한방 보약에 들어가는 한약재들을 원형 그대로 볼 수도 만져볼 수도 있다 합니다. 약 다리기 체험하는 공간이 이 방 나가기 전 마지막 부분에 있네요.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곳에는 디아이와이 한방 화장품이나 나만의 향수 제조 체험하는 방, 그리고 한방 약차 오감 체험하는 등 한방 건강 뷰티에 폭넓은 이해를 증진시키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맡아 운영하는 곳이라 한방을 통한 웰빙 욕구 충족, 여가선용 및 한방 바이오 건강과 화장품 뷰티 산업 육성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곳을 나와 한방촌 한의원 쪽으로 가봅니다. 한방촌 한의원에서 한방 전문 진료 서비스인 침, 뜸, 부항, 탕약과 전통 한의학 진단으로 진맥, 체질 진단을 해주고 한방체험 프로그램으로 제공되는 한약재 건강족욕, 네일케어, 스킨케어, 바른몸 체형검사와 운동 처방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그런 한방 서비스 제공하는 한의원입니다. 들어서니 한의원 로비가 깔끔합니다. 동의한방촌 한의원은 한방내과, 침구과, 한방신경정신과, 부인과 등이 있다 하니 관심 있는 분은 검진 한번 받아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근데 운영시간은 문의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로비 안쪽에 이곳에서 만든 공진단 판매처랑 고향사랑 기부제 안내판도 보입니다. 로비를 돌아 나오는데 한쪽 벽면이 이리 한약 약장으로 가득 채워져 그림 보니 한의원이구나 라는 생각이 팍팍 듭니다. 이제 한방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 봅니다. 왼편으로 각종 체험실이 마련되어 있고 오른편에 족욕 체험하는 방이 있습니다. 왼편 처음 마주치는 바른몸 체형검사실입니다. 바른몸 체형검사랑 운동 처방 그리고 운동 강좌도 한다 합니다. 여긴 뷰티 체험실로 피부관리, 스킨케어 체험하는 방입니다. 다음 방은 네일 아트 체험하는 곳인데 뷰티 관련 체험은 수요일과 토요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까지만 한다 합니다. 이 방들 지나면 사무실 같은 업무용 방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들어올 때 오른편에 족욕 체험하는 방이 있다 말씀드렸죠. 체험 비용은 오천 원이고요. 보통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오셔야 하는데 이리 직접 방문해 문의해 보면 체험할 수 있습니다. 피톤치드 가득한 편백나무 족욕기에서 즐기는 족욕 체험, 아기발처럼 보들보들한 느낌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족욕 순서는 물 온도를 삼십팔에서 사십 도가 적당하며 물은 발목과 복사뼈가 잠기는 정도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족욕통에 숙팩을 넣어준 후 족욕을 시작. 족욕 이십 분 후 히말라야 핑크소금으로 마사지하여 발의 각질 제거하고 헹구어냅니다. 족욕 후 스킨이랑 마사지 크림으로 발을 관리하면 됩니다. 족욕은 세균을 소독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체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긴장을 완화하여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가 있다 하니 한번 체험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온 김에 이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전망대가 있다 해서 올라와 보니 체험실 쪽에서 올라오는 통로는 평소엔 막아둬 전망대는 일 층 들어오는 부분에 계단으로 또는 엘리베이터로 올라오는 모양입니다. 다시 내려가 엘리베이터로 이 층 올라왔습니다. 전망대 가는 길은 경사로가 만들어져 오르기 편했습니다. 그러나 전망대 풍경은 그다지 탁 트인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약초 사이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다는 동의한방촌 방문했습니다. 모두들 건강한 삶을 기원하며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